뒤에서 팔스윙 안 벌어지게. 이게 짧게 나갔다가도 상체가 딸려 나가니까 팔이 어떻게 돼? 벌어진다고, 자체가. 그렇지. 왜 그러냐면 하체 중심으로 이동을 해버려야지 상체가 막 앞으로 쏠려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지. 엄청 크다. 어느, 어느 순간에 벌어지냐면 킥하고 짧게 나갔다가 때리기 전에 이제 벌어진다는 얘기야. 오른쪽. 오른쪽 조금 더 써도 돼.
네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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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른쪽 조금만 쓰려고 해도. 예, 네, 그럼요. 대신 뭐냐면 다리를 조금 여유 있게 들되 오른쪽 다리가 사이드로 안, 빠져나가면 안 된다고, 중심 자체가. 팔 최대한 갖고 있어. 중심 뒤 갖고 있어. 그렇지. 거기서 그 포인트에서 늦었다라고 생각 들잖아요. 근데 거기서 한번 턴에서 한번 이겨봐요. 그럼 타구 또 지금 날아가는 거랑 완전 영 반대로 날아가. 예. 넘기, 넘기는 순간을 어떻게? 격하게. 나머지는 다 힘 빼도 돼. 그치? 내가 힘을 써야 되는 포인트에서 그 포인트만 딱 써주고 말으라고.
네.
괜찮아, 괜찮아. 상체 조금 잡아놓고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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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게 이 상태로, 이 상태로 멈춰있으면 안 돼. 진짜 격하게 뒷다리고 꽝 하고 넘어가 버려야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Good shot, good shot. 나머지는 힘 다 빼는 거야. 나머지는. 팔 안 벌어졌으면 좋겠어. 힘을 들인다는 게, 힘을 들인다는 게 뭐냐면 상체가 앞으로 나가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하체. 하체야, 하체. 그리고 그 때리는 포인트. 임팩트. 아이, good 배팅. 근데 중심 딱 그렇게 때리, 때리고 나서 중심 무너지지 말고 한 번 더 꽉 눌러주고. 그 하체가 딱 버텨줘야 되는데, 딱 다리 들 때. <clears throat> 만약에 킥을 해서 치려고 타격을 하려고 하면 무조건 오른쪽 힘이 버텨줘야 돼. 지금도 벌어졌어. 지금도 벌어졌어. 아직, 아직 힘쓰는 포인트를 살짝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, 요 전전에 던졌던 거 힘 다 빼.
네.
어, 팔 그리고 손 글러브에서 뺄 때 너무 늦게 빼지 말고. 왼, 왼쪽 빠지지 말고. 가슴 온다 생각하고.
아니, 공 때리는 거는 괜찮은데 하체 조금만 버텨. 버, 조금만 버티면 좋겠어. 지금도 벌어졌어.
이번에 좀 붙었는데 때리려고 했는데 붙어가지고.
어, 느낌 이상했어.
어?
느낌 이상했어. 느낌이.
팔이 지금 어디서는 여기, 여기서 엎어버린다고. 뒤에서. 허리. 오른쪽. 순간적으로 오른쪽. 그치. 그렇게 쓰면서 넘겨야지 그냥 딸려나가서 넘어가면 안 돼. 볼, 볼.
볼이에요, 볼. 빠았어요. 어, 됐다, 안 됐다.
오른쪽 골반. 끌고 나가. 괜찮으니까 딱 치고 나서도 중심이 조금 잡힐 수 있게끔. 나, 나중에 때릴 줄 알면은 중심 무너져도 상관없어. 지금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하거든.
네.
내가
아, 다리를 빨아들이는 게 하나도 안 되는데? 자, 중심을 잡으니까.
처음에 리듬을 좀 타다가 리듬을 타다가 이제 우리가 킥을 해야 될 때 있잖아요. 킥을 해야 될 때 이쪽에 딱 쏠려 있어야 돼. 모아놓고 나와줘야 돼. 내가 볼 때 거기서 오른쪽 조금만 더 빡 넘기잖아?
네.
지금보다 스피드 더 많이 나온다, 기현아. 그러니까 막 딱 자세를 보면 처음서부터 있잖아.
네.
킥해서 나갈 때서부터 벌써 아! 막 이러고 나간다고. 그거를 없애라고.
그렇지.
버티지를 못하네.
아, 살짝. 좀만 더 있다가 딱 쓰면 되네.
지금 괜찮아. 되려 지금이 나는 괜찮아. 그나마. 팔 벌어지고 막 이런 거보다 훨씬 나아. 좀 이따 유튜브 방송 한번 봐봐.
네.
이거 유튜브 찍는 거거든?
아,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?
어. 근데 팔이 얼마만큼 벌어지나 한번 봐봐.
다 벌어져요, 지금.
여기까지 와야지.
다 무너지는데 자세가 아예?
뒤로 넘.